그럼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자치발전연구원의 김한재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수고 많이 하셨고 여기에 관여했던 의원님들, 자치단체 장, 그리고 많은 사회단체와 이 분야 학자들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연구원도 민선자치제와 같이 구십오 년에 출범했던 기관으로서 조그마한 성의나마 표하고자 합니다. 오늘 상을 받으시고 돌아가셔서 더욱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지역개발 발전에, 주민복지 발전에 헌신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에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사 말씀 감사드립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 임승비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전국에서 열심히 지방자치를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국회의원 그리고 광역자치단체 단체장님, 의원들, 그리고 기초자치단체 단체장님, 의원들, 그리고 산하 관련 여러 기관들께서 그 지방자치 발전에 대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셔서 이번 기회에 그 그동안의 공로에 대해서 상을 그 드리는 게 적정하지 않겠냐는 게 그 자치발전연구원장이신 김한재 선생님의 제안이었습니다. 그 대한민국 전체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이런 커다란 상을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더욱더 대한민국이 불신과 또는 부패가 없는 자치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길 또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심사위원장이신 이달곤 위원장님의 심사평이 있겠습니다.
심사위원은 서정섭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의 선임연구원으로 계시는 분, 그 다음에 이상범 전국시장군수구청장협의회 수석전문위원으로 계시는 분, 그리고 한인석 전 경기도 부지사시며 지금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이사로 계시는 세 분 해서 네 사람이 참석했고, 기본적으로 이 분권과 자치를 해나가기 위해서는 자치 역량이 먼저 갖춰져야 분권이 수월하게 되는 것이지 분권만 해가지고는 되지 않는다 해서 자치 쪽에 관점을 뒀습니다. 수상하신 여러분께서 하신 업적에 대해서 스스로 자부심과 프라이드를 느끼시기 바라면서 심사위원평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심사평 감사드리겠습니다. 밴드 아트팀의 축하 공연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광역부문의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광역부문은 두 번으로 나누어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상자는 충청남도의회 김응규 의원님입니다. 김응규 의원님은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로 당선돼 제십 대 충남도의원으로서 상반기에는 안전건설 소방위원회 부위원장으로, 하반기에는 농업경제환경위원회 위원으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미세먼지 및 유해물질저감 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지방자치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광역부문 충청남도의회 의원 김응규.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팔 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김완재. 네, 이어서 단체 촬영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 준비하신 분은 지금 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백이십만 충남 도민의 자존심을 가지고 어, 선정돼서 큰 상을 받게 된, 게, 된 것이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충남도정이 앞으로는 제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행정을 스마트한 행정을 도입을 해서 다른 십칠 개 광역시보다도, 시도보다도 앞서가는 행정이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어, 내 지역구인 아산시에 대해서는 지역발전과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스마트 행정, 주민이 주인이 되는 행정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